신앙이 좋다고 하는 분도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. 그렇죠? 목사님이라고 해서 안전한 사람이 아니고 사모라고 해서 안전한 사람이 아니거든요. 저희가 목사님이 공부를 하러 미국에 가셨을 때 저희 둘째 아이하고 저희 막내하고 열 살 차이예요. 열 살 차이인데 제가 몸이 몹시 아팠어요. 그래서 미국은 병원 가기도 너무 힘들어요. 너무 비싸고. 근데 학교 병원을 갔는데 뭐라고 막 하더니 저를 막 의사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, 그래서 제가 속으로 그랬어요. 아, 내가 죽을 병에 걸렸나 보다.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. 이 힘든 세상 미국에 가서 사니까요, 너무 한국에서도 힘들었지만 물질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요. 세 사람은 공부를 하지요. 저 혼자 돈을 벌어서 이 세 가족을 돌봐야 되는데 하나님이 나만 미워하시나 봐. 왜 이렇게 나만 고생을 시켜? 제가 그렇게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요, 아주 반기를 든 거예요. 아주 그냥 정말 이를 악물고 반기를 제가 들었는데요. 하, 하나님이 드디어 그래도 나를 사랑하시나 보다. 나를 데려가시, 이제 고생 그만하라고 나 데려가나 보다. 그게 자살이죠, 그죠? 그 나머지 식구들은 어떡하겠어요? 그 생각 안 하고 혼자요. 기분이 좋아가지고 막 의사들이 그러고 다니는데, 그래 난 죽을 병에 걸린 거야. 막 혼자서 제가 마음속으로 그랬어요. 근데 의사가 가지고 막 미라클 미라클, 도대체 뭐가 기적이라는 거야? 근데 그 의사가 하는 말이, 당신의 자궁 속에 혹이 정말 큰 게 있대요. 정말 큰 게 있는데 희한하게 아기가 같이 있다는 거예요. 그러면서 수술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의 기적으로 이 아이가 크면은 이 혹은 자동적으로 없어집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기다립시다. 근데 그 말이요, 얼마나 감사합니까? 그죠? 근데 저는 그 말이 너무 가슴이 아팠었어요. 왜 하나님 나를 죽을 병도 안 걸리게 하고 이제 누가 애를 또 달라고 그랬느냐고. 내가 돈 달라고 그랬지 하나님 내가 언제 애 달라고 그랬느냐고. 정말 제가요 있는 반항을 막 아주 정말 했어요. 제가 하나님 해도 너무, 하나님은 나만 미워해. 확실한 게 나만 미워해. 그러니까 이렇게 고생을 시키지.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시냐고. 나만 그렇게 미워하냐고. 그래서 어른들이 옛날에 막 뛰어다니면 애가 자연유산 된다고 그랬잖아요. 그냥 뛰어다니기도 하고 별짓을 다 해도요, 하나님이 그 생명을 꼭 붙잡았어요. 근데요, 태어나도 안 사랑할 것 같더라고요. 너무 환경이 어렵고 힘드니까 제가. 그래서 하, 근데 어느 날도 막 감사 기도가 아니라 이건 원망에 찌들어가지고요. 저 목사 사모예요. 저 그, 근데도 그랬어요. 여러분들 정말 우리는 서로가 기도가 필요한 분들인 것 같아요. 기도를 막 원망을 하면서 뛰어오는데요. 갑자기요, 야구방망이로 제 머리를 탁 치는 것 같은 느낌을 제가 받아요. 제가 땅에 탁 꼬꾸라졌어요. 그러면서 그때 하시는 말씀이 네가 키우니 내가 키우지. 뭐 그 하나님의 음성이 뭐 이렇게 육성으로 들리니까 제 마음속에서 막 얼마나 우레소리 같이 얼마나 제가 못됐게 반항을 했으면 하나님이요, 이 미련한 거다. 네가 키우냐 내가 키우지. 그 말씀을 하셨어요. 제가 그 소리에 그 자리에서 아주 폭삭 꼬부라졌어요. 하나님 죄송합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잘못했습니다. 이 그리스도인들이 죄를 짓잖아요. 용서해 주셔요. 용서해 주시는데 대가는 치르게 하시더라고요. 그 아이를요 두 번이나 데려가실 뻔했어요. 두 번이나요. 그래서 제가 그때 살려달라고 기도도 못했어요. 염치가 있어야 기도를 하지요. 언제는 좋냐고 불평하더니 이제는 아프니까 이제는 살려달라고 제가 어떻게 기도하죠. 근데 그 아이가 자라가지고요, 기가 막힌 일도 있더라고요. 영리하지를 않아요. <laughs> 영리하지를 않아. 여기서 일 더하기 일을 가리키면 알아요. 이. 이 방향이 요만큼만 틀리면 몰라요. 학교에서 알림장을 한 번도 써온 적이 없어요. 다. 앞에만 써. 그래서 이건 내 죄값인가 보다. 저희, 저희 딸이 엄마 내가 아기 때 걔를 떨어뜨려서 제 머리가 저렇게 나쁜가 봐. <laughs> 혹시 집에 그런 아이 있으면요, 제가 위로받으시라고 드리는 거예요. 포기하지 마세요. 그래서 저도요. 그럴 때마다 제가 화를 내지 않고 아니야, 여기서 이렇게 틀려서도 똑같아. 하도 하도 안 돼서요. 초콜릿 들어갔다가 일자를 만들고 두 개를 만들어가지고 플러스를 만들고 이거 한번 먹어봐. 한 개 먹었지. 이거 또 하나 먹어봐. 두 개 먹었지. 그 두 개야. 안 변하는 거야. 하나님 어쩌다 나한테 이런 애를 또 주셨습니까? <laughs> 하여튼 정말 그랬어요. 근데 그 아이가 미국의 그 버지니아 택을 들어간 거예요. 믿어지세요? 아, 나도, 나도 우리 집의 기적이 <laughs> 그 아이를 통해서 하버드 대학원 교수가 된 게 기적이 아니라 이 아이가 버지니아 택에 들어간 게 기적이 된 거예요. 저희들이요. 그래서 식구대로 말을 안 하고 다 눈을 이렇게 이렇게 <laughs> 쳐다봤어요. 근데 그것도 버지니아 텍에 영문과를 들어간 거예요. 영어가 너무 어려워서 내가 영어하고 싸워보겠다고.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 한국 학생 네가 과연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너는 할 수 있을 거야. 우리가 격려하고 밀어줬어요. 근데 졸업할 때가 됐는데 혹시 조승희 사건 아세요? 우리 한국 아이가 그때 버지니아 텍에 서른세 명 죽인 걔하고 같은 학번이에요. 같은 영문과예요. 하나님이요, 이럴 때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고 하는 말씀이 그 아이를 위한 말씀인 것 같아요. 학생부들하고 수련회 갔다 와가지고 자면서 그랬대. 새벽 네 시에 하나님, 오늘은 죄송하지만 제가 수업을 빠겠습니다. 봐주세요. 어, 수업을 못 갈 테니까 봐주시, 한 번만 봐달라고 기도를 하고 잤대요. 근데 얘가 나갔으면은요, 그 반에 다 죽었어요, 그날이요. 근데 얘는 하나님이 깊이 잠들게 하신 거예요. 그 아이 기숙사가 한동 바로 앞이었어요. 근데 막 난리가 난 거죠. 형 누나가 아무리 전화를 해도 얘가 안 받으니까 우리도 죽었는 줄 알았어요, 그때. 근데 한참 있다 하는 말이, 왜 도대체 이렇게 전화를 많이 하냐고. 전화를 받으면서 너 빨리 티비 좀 틀어 그러니까 막 지네 학교가 나오고 막 아, 깜짝 놀. 얘 굉장히 감성적인 아이예요. 만약에 그 광경을 목격했으면 얘는 지금까지 정신적인 트라우마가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아이가 그때 꽃을 들고 그 조승희 책상에 가가지고 울면서 승희야, 승희야, 미안하다. 내가 예수님을 한 번만 너한테 전했더라도 내 친구가 됐더라면 네가 이러지 않았을 텐데 미안하다, 미안하다. 그러면서 그때 무릎을 꿇고 기도한 게, 하나님, 이런 아이가 다시 나오지 않도록 제가 학생 상담자가 되겠습니다 하고 헌신을 한 거예요. 그래서 그 동대학원에 학생 상담과를 들어가가지고요, 학생 그 상담사가 됐어요. 그래서 수많은 학생들을 지금 주님께 인도하고요, 신학도 하고요, 지금은 그 교목을 하잖아요. 가끔은 제가 고개를 갸우뚱갸우뚱해. 근데 우리 부모님이 포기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그 아이를 키우시고, 하나님이 키우시니까요. 저 별로 키 안, 저희 목사님 일 미터 칠십 좀 안 돼요. 키가 몇인 줄 아세요? 일 미터 팔십칠이에요. 그래서 키 크게 해달라고 기도 안 했어요, 저. 근데 하나님이 키우시니까. 근데 얼마나 삶 속에서 저를 부끄럽게 하는지 몰라요. 그 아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저를 참 정말 죄송합니다. 부끄럽. 그 아이가 없었더라면은 어떻게 됐을까?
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, 얼마나 부끄럽게 하는지 몰라요. 사랑하는 여러분, 제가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. 저도 이렇게 실패하고 힘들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귀하게 봐주신 거는 어찌됐든 하나님의 말씀에서 키우려고 노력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아이들을 지금 다 하나님의 일에 귀하게 사용하고 계시거든요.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지금 자식에 대한 소망이 없다고 포기하지 마세요. 하나님은 그 아이에 대한 계획을 갖고 계셔요. 하나님, 당신의 계획대로 당신께 드리기를 원합니다. 우리가 드리면 돼요. 근데 너무 우린 영리해요. 하나님보다 항상 앞장서려고 그래요. 계속 아이에 대한 계획도 내가 다 세워놓고, 하나님 그래, 나는 할 일이 없구나, 네가 해봐라. 온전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. 이제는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고 우리 부모님들이 신앙의 좋은 본이 되시면은요, 우리 아이들은 성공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.